안녕하세요. 오늘은요, 김은지예요. 오늘은요, 새라고 적혀져 있는데요. 우리 친구들도 읽어볼까요? 동영상 찍어봐서 문자 보내주세요. 오늘은 새! 어떤 동물 살 것 같아요? 모르겠지요? 한번 읽어볼까요? 저 문화에 새가 살고 있어요. 어떤 새가요? 새가 다 다르게 생겼어요. 목소리도 다르고, 새는 목소리가 다 다르고요. 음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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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털도 달라요. 엄마 아빠가 선물해줬어요. 뭘. 아빠가, 우리, 아빠가 새 집을 만, 음, 갖고 와가지고 지금 우리 키보다 더 높아요. 자, 너는 이제 여기에 우리 집에서 살아. 우리 집에서 이제 사는 거야. 너희들 집이야. 엄마가 그거 봤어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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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운데 안 추운데 밖에서는 절대 놓으면 안 돼요. 엄마가 그거 봤어. 내 엄마 아이들은 소리쳤지요. 삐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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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, 새는 노래, 노래를 했어요. 새는요 아주 기쁘고 노래를 했지요. 깨끗한 그릇이요. 지금 새 밥 주는 아이예요. 새는 물 위에서 뛰었어요.
새는 하루 동안 노래 안 했어요. 털이 빠져갖고요. 터가에 가도 노래하지 않아요. 선생님이 그거 말했어요. 응, 좋아하는 동물 가져오세요. 그래서 선생님이 어저께 말했어요. 음, 햄스터랑 앵무새랑 토끼요. 그 다음에, 그 다음에, 음, 음, 햄스터랑 있었어요. 그, 그 다음에 새요. 그렇게 있었어요. 마우스도 있었고요. 자, 친구들, 이거 어때요? 재밌지요? 오늘은 어떤 이야기 또 해볼까요? 재미, 진짜 재밌는 이야기 해볼까요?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! 꽁꽁 짱! 친구들도 다음에 만나요. 안녕하세요. 바이바이. 짱! 책 친구들도 이, 이, 이 새 사세요. 이거 얼마큼 어려운지 알아요? 엄마 아빠한테 읽어주세요. 진짜 재밌지요? 이런 것도 막 다 있어. 이거 이렇게 책 진짜 재밌거든요. 이렇게 막 있어요. 바이바이. 다음에 좀 만나요. 안녕하세요.